창원의 한 에어컨 부품 제조업체에서 대규모로 직업성 질병자가 발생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18일 압수수색을 벌였는데요.
이번 사태를 두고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처음으로 확인된 직업성 질병에 의한 중대산업재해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김수정 기자입니다.
창원에서 직업성 질병자가 대규모로 발생했습니다. 에어컨 부품 제조업체인 두성산업 직원 16명이 급성 중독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들은 제품 세척 공정에서 유독성 화학물질인 트리클로로메탄에 노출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트리클로로메탄의 노출 기준은 8ppm인데 이 사업장에서는 기준치의 6배에 달하는 최고 48.36ppm이 확인됐습니다. 고농도에 노출되면 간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작업자들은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성산업 측은 억울하다는 입장입니다. 세척액 공급업체가 성분을 속여 판매했다며 유독물질이 있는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성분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지는 않는 회사입니다. 그 물질을 사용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지만 저희는 유통업체로부터 이 물질을 공급받았을 뿐입니다.
18일 고용노동부는 두성산업의 세척 공정에 대한 작업 중지 명령을 내리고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이번 사고를 직업성 질병에 따른 첫 중대재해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같은 원인으로 직업성 질병자가 1년에 3명 이상 나오면 중대산업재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역 노동단체에서는 철저히 조사해 사업주를 엄중히 처벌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었지만 사업주들은 사업장에서 안전보건관리체계를 구축하고 집행하여 노동자의 생명을 보호하는 노력보다는 처벌이 능사가 아니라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사업주의 무책임한 태도가 이번 사고를 발생시킨 것이다.
고용노동부는 압수수색 자료를 토대로 두성산업 대표 등 관계자를 소환해 산업안전보건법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를 수사할 계획입니다. 헬로TV 뉴스 김수정입니다.